블랑 여름 30대 40대 여성 데일리룩 3가지. 첫 번째는 친근하고 사랑스러운 캐릭터 프린트가 돋보이는 타라 미키티와 세련된 핀턱 디테일과 와이드한 핏이 특징인 벨트 핀턱 와이드 데님 조합입니다. 이 티셔츠와 데님은 각각 독특하고 매력적인 디자인을 갖추고 있으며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여러분의 데일리룩을 완성시켜줄 멋진 제품입니다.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는 부드러운 소재와 심플한 디자인의 라운드 반팔니트와 와이드한 핏으로 다리 라인을 슬림하게 보이게 해주며 앞면의 대형 포켓이 포인트인 투포켓 데님 조합입니다. 이 두 아이템은 각각 독립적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이지만 함께 매치할 때 더욱 완벽한 하모니를 이룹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여러분의 데일리룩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것입니다. 세 번째는 밝은 색상과 독특한 프린트가 매력적인 로스트티와 대담하고 트렌디한 찢어진 디자인이 포인트인 찢청 일자 데님 조합입니다. 이 티셔츠와 데님은 함께 매치하면 더욱 돋보이는 캐주얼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일상에서 쉽게 착용할 수 있는 이 아이템으로 누구나 스타일리시한 데일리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자신만의 유니크한 매력을 표현해보세요. 블랑에서는 매일 새로운 상품이 업데이트됩니다. 여러분들의 관심과 성원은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